안녕하세요. 해링턴 마레의 임유정 차장입니다. 오늘은 59C 타입 25평 타워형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구조는 two bay 구조의 침실 3개, 욕실 2, 실사용 면적은 26.38평으로 25평보다 좀 더 크게 넉넉하게 나온 점이 장점이고요. 어디 어디 위치하고 있냐면 107동, 106동, 108동, 111동, 110동, 112동 이렇게 6개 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세한 거 모델하우스 오셔서 설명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네, 59C 타입 현관부터 시작해 드릴 텐데요. 좌측은 지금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walk-in closet 현관 창고장이고요. 아래서부터 위쪽까지 끝까지 수납이 풍부하게 들어가지고요. 또 우측으로는 키 큰 장, 신발장입니다. 입구에서 좌측으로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이고요. 욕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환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젠다이 부분, 그리고 여기 이제 거울 쪽 부분은 열어보시면은 풍부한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25평 59C 타입 작은 방인데요. 현재 보여지는 유니트의 내부는 지금 현재 이렇게 방을 작은 방 두 개를 틔어서 하나의 공간으로 크게 쓰실 수 있게끔 연출이 되어져 있는데요. 현재는 공사기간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기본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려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구조인 방 두 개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만들어 드리는 구조로 시공이 됩니다. 여기는 59C 타입의 거실입니다.
1%의 시그니처 라이프가 완성됩니다.
네, 그리고 59C 타입의 거실의 폭은 3.6, 3.64m입니다. 네, 거실 아트 월 부분은요, 기본 시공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고요.
부산의 새로운 단지를 따라 펼쳐지는
그리고 지금 천장의 높이는 2.3m고 우물 천장까지 합치면 2.42m입니다.
하이엔드 레저아파트.
25평을 지금 눈여겨보시는 분들은요, 지금 거실 부분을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면서 한번 크기나 디자인을 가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새로운 북항에서 마주하는
저희가 지금 조금 전에 작은 방과 마찬가지로 거실 같은 경우에도 독일 백화산 통창으로 마감이 됩니다. 네, 주부님들이 정말 관심 있게 보시는 주방이고요. 지금 보여지는 건 오브제 컬렉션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유상 옵션으로 시공되는 냉장고인데요. 현재는 공사기간이 올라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기본 제공되는 일반 냉장고장, 스탠딩 김치 냉장고장으로 시공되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다시 이제 주방 쪽으로 보시면은 기역자 형태로 시공이 되어지고요. 환기가 될 수 있게끔 주방 쪽에도 창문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발코니 확장을 다 강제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요. 기본 시공으로 광파 오븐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후라이팬 전용 수납장이 있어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이고요. 위로는 가스 쿡탑이 기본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싱크백, 음식물 처리기가 기본 시공되는 점 굉장히 많이 선호도가 높고요. 사각볼로 이렇게 설치가 되고, 옆쪽으로는 지금 다용도 공간이 연결되십니다. 보여지는 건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는 공간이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지는 공간 느껴지실 거고요. 마찬가지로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을 보시면 주방 상판은 고급 자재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이 되고요. 여기는 이렇게 식탁 공간으로 식탁 4인 정도는 충분히 빌딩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게끔 넉넉하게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네, 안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3.3, 3m로 규격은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안방 옆으로 이렇게 드레스룸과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이랑 연결이 되어지는 구조입니다. 실외기 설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장점이 있는데요. 에어컨 실외기에 그릴창이 들어가고 우수올 개폐기로 설치가 되기 때문에 깜빡하고 여기 그 그릴창을 닫아 놓더라도 에어컨을 가동했을 때 이 바람이 통하게끔 자동으로 개폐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안방 옆에 드레스룸이고요. 지금 드레스룸 형태는 기역자 형태인데 옷이 많으시면 이쪽 벽면에 행거를 설치하셔서 옷은 훨씬 더 많이 걸어 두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까지 이렇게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화장대를 별도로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되는 파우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네. 화이트 톤으로 아주 예쁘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거 느껴지시죠? 사실 모델하우스 이 25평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기 때문에 실제 오셔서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25평 유니트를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끝으로 혜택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에어컨 같은 경우에 59C 타입을 선택하시고 계약을 하실 때는 한시적으로 선착순 50세대에 한해서 에어컨 4대를 무상으로 저희가 지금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또 해링턴 마레 공식 분양팀 임유정 차장을 찾아주셔서 분양 상담을 받고 계약이 이루어졌을 때 저희가 특별한 선물, 황금 열쇠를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모델하우스 내방을 하실 때는요, 예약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여지는 번호로 전화를 주셔서 미리 예약을 하시고 꼭 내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
해링턴 마레의 압도적 커뮤니티는 부산 최초 triple sky bridge가 있고요. 그리고 컨시어지, 경로당, 게스트하우스, 당구장, 탁구장, 골프 연습장, 실내 실외 수영장 등 총 2,700평에 달하는 부산 최초 4세대 아파트를 자랑합니다. 자세한 건 모델하우스에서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음이 행복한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